영하권의 추위 속에 마지막 기차를 놓친 칠십 대 할머니. 그래서 지구대 여기를 찾아갔다가 온몸 녹이러 갔다가 쫓겨났다는 그 사건. 할머니 측에서 그날 화가 나니까 뭐 CCTV를 보자고 했나 봐요. 그런데 경찰관들이 황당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할머니 주장에 따르면 돈이 몇백이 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거든요.
그 정보공개 청구를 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이 돈이 몇백이 든다는 것인데 이건 명백히 지금 거짓말이고요.
음.
사건 발생 이후에 수습 과정에서 계속 논란을 빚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경찰 측에서는 모자이크 비용이 많이 든다라고 설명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할머니는 영상 달라고 하는 걸 포기했다고 합니다.
어허.
그런데 엠비엔 단독 보도에 따르면 관련 업체의 모자이크 견적을 받아봤더니 이 영상의 모자이크 비용 견적이 이십육만 천팔백 원이 나왔다고 합니다.
음.
경찰 측이 사건파일 이십사 제작진에게 얘기한 바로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나왔는지 정확하게 확인하기는 좀 어렵다라는 입장을 전했고요. 다만 경찰이 지금 추청, 추측하기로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을 하나하나 따로 별도로 모자이크 처리를 하면 영상 한 개당 모자이크 비용이 다 따로따로 계산이 되지만 전체 하나의 파일로 해서 모자이크 처리를 하면 화질이 좀 떨어질 수 있겠지만 금액을 좀 줄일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으로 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파출소에서 몸 좀 녹이겠다는 할머니를 그냥 나가라고 하고, 평소에 경찰은 저희들이 할머니들, 우리 노약자들을 얼마나 열심히 보호해 주는지 아십니까? 이러면서 또 홍보 영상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 이후에요. 경찰 에스엔에스에 사진과 함께 미담이 공개가 됐는데 설날 당일에 구십 대인 할머니께서 두터운 외투도 거치지 않고 밖에서 헤매고 계셨다는 거예요. 경찰로 보이는 사람이 이렇게 할머니를 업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걸 공개한 다음에도 사실 반응은 싸늘하기만 합니다.